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567장입니다. 다정하신 목자 예수. 찬송가 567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다정하신 목자 예수 어린 양을 돌보사 캄캄한 밤 지낼 동안 나를 품어주소서. 선한 목자 내 주 예수 나의 기도 들으사 내일 아침 될 때까지 나를 지켜주소서. 좋은 옷을 입히시고 맛난 음식 먹이사 고이 길러 주시오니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나의 지난 허물 용서하여 주시고 친구들도 저와 같이 복을 받게 하소서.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늘 먹이시고 입히시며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이 한 해의 중간 지점에 이르는 6월을 시작하여 달려갑니다. 반년을 돌아보며 나의 삶을 재정비해보고 남은 반절의 한 해를 잘 가꾸어 갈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아침과 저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길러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도 서로 이 감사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목자이시되 선한 목자이시니 우리도 하나님 앞에 좋은 양으로 남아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지혜롭고 명철하되 의롭고 선하고 겸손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이익 때문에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도록 저희들이 늘 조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프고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함께 동참할 수 없어 기도뿐이니 주여 우리의 연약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강한 몸과 마음과 영을 우리 사랑하는 아픈 지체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먹여주시고 군무로 피곤하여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용맹함과 그리고 안전함과 또 평화를 허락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우리 자녀들의 손이 메마르지 않도록 수고한 대로 그 이상으로 거두어 드릴 수 있는 좋은 경영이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타지에 있어도 주님의 목장 안에 있는 것이니 주님께서 친히 길러주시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도록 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언제나 대할 때마다 귀하고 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도 우리에게 사랑으로 주시는 것이니 적은 것 하나라도 우리에게는 큰 깨달음이 되고 또 우리에게는 엄청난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늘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세워주시는 은혜에 다시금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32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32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먼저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 산타의 양말 같은 것이 이 하트에 담겨져 있군요. 자, 오늘은 선거일인데 여러분이 잘 선택하고 무엇이 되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선물로 주시는 그러한 선거가 되리라는 믿음 속에서 여러분이 후회 없이 걱정 없이 여러분의 선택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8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오병이어의 역사와 같은 칠병이어라고 할 수 있는 기적이 나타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여자와 어린이를 빼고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고, 오늘 말씀에는 약 4천여 명의 사람들을 먹이신 사건인데 떡은 7개 정도 되고 물고기는 두어 마리라고 했으니 한 마리보다는 좀 많고 세 마리보다는 좀 적은 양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어 마리라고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기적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병이어와 비슷한데 마태가 이 사건을 다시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 어떤 분들은 이것을 좀 알레고리칼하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은 지 사흘이고 먹을 것이 없고, 그래서 사흘은 예수님의 십자가 후 부활을 기다리는 시간이라고도 말씀하시고, 그래서 부활을 기다리는 동안 예수님이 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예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그런 알레고리칼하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그냥 담백하게 들려지는 대로 제가 묵상하는 그 묵상대로 골치 아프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묵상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제 사람 수도 좀 다르고요. 또 이것을 행한 지방도 좀 다르긴 합니다. 마태의 기록에 의해서 쭉 훑어내려가면 두로와 시돈이니까 이방인 지역에서 이루어진 오병이어의 사건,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떼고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좀 귀를 기울여 볼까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한 사흘 동안 이 사람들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양식을 다 먹게 되었고 이제 돌아가야 될 때가 됐는데 서로 헤어질 때가 됐는데 이들이 음식이 없는 상황에서 돌아가기에는 먼 곳까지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돌아가려면 그들이 중간에서 뭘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먹고 가지 않으면 많이 배가 고프겠다. 이미 가지고 있는 양식을 그들이 처음에 뭐 정해놓고 자 오늘 3일 동안 집회합니다. 또는 뭐 7일 동안 집회합니다. 이랬으면 충분히 가져왔을 텐데 거기에 맞게 양식은 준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예수님께 오고 예수님께 뭐 올망 와서 있을 만큼의 양식을 갖고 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너무 좋고 또 은혜로 와서 그곳에 많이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서로 나누어도 먹었을 것이고 뭐 이래저래 양식은 다 떨어지게 된 상황이죠. 참 귀하지 않습니까? 계획이 있었으면 계획된 대로 딱 하고 헤어지면 되는데 계획 그 이상으로 양식이 떨어져도 그냥 뭐 이렇게 예수님 곁에 있었다는 거. 여러분 요즘 우리 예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예배는 딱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몇 시에서 몇 시부터 그 교회의 예배 스타일에 따라서 1시간 또는 1시간 반 조금 더 길게 그렇게 해서 예배가 끝나면 점심을 먹거나 뭐 이렇게 딱 계획이 돼 있으니까 편한데 이것을 한번 뒤집었다. 그러면 교인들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예배 시간 끝날 때 됐는데 왜 안 끝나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왜 안 <laughs> 분명히 뭔가 볼멘 소리가 나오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그 말씀에 정말 내 마음, 내 심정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말씀에 은혜를 받는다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그냥 그 말씀에 집중하면 좋은데 우리는 자꾸 시간을 보죠. 몇 시인데. 그리고 어떤 분은 짓궂게 목사님 보라고 시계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laughs> 이렇게 가르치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모습 속에서 저는 이분들의 영적 갈급함 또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에 대한 이 귀한 마음을 좀 배우게 됩니다. 자, 이런 백성들을 볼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참 애잔했겠어요. 그들도 예수님께 감동을 받았지만 예수님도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늘 말씀하죠. 참 불쌍히 여기노라. 내가 이 사람들 불쌍히 여긴다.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오늘의 사건이. 불쌍히 안 여기면 저들이 알아서 먹겠지 뭐. 너무 걱정하지 마라. 여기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뭐 자기가 굶어 죽게 하겠냐. 그냥 가면서 알아 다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여기까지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는 이 예수님이 애프터 서비스라 그래야 되나요? 나한테 왔으니 돌아가는 것도 배불러야지. 예수님하고 있는 시간도 배부르고 즐겁고 은혜로웠다면 돌아갈 때도 그렇게 돌아가는 것이 좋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묵상을 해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먹이시는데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가 가진 것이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보리떡 7개와 생선 두어 마리쯤 됩니다. 이거 갖고는 어림도 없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명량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었죠. 자, 그때 명량의 상황이 뭐였죠? 왜군의 함선은 약 300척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 조선 수군이 가지고 있는 배는 13척밖에 없죠. 그러니까 제자들처럼 13척밖에 없습니다라고 할 때 이순신 장군은 뭐라 그러죠? 신에게는 13척의 배가 있습니다. 밖에가 아니라 13척이나 있습니다. 그런 뉘앙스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보리떡 7개와 생선 두어 마리뿐입니다라는 뉘앙스지만 예수님은 보리떡 7개와 생선 두어 마리씩이나 있습니다라는, 그러니까 이 마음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밖에 없다라는 곳에서는 결코 기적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충분하다, 이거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용기 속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조선 백성들을 너무 불쌍히 여긴 것이죠. 조정에서 왕이라고 하는 작자가, 신하들이라고 하는 작자가 백성들의 그런 골수를 짜내 먹는 그런 시기에 왜군까지 침입해 와서 이 백성들이 오고 갈 데 없고 잡혀가고 무참히 죽어가고 이런 비참한 이 조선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오히려 이순신 장군이 군주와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이 백성의 주인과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13척이라도 있다. 13척이면 어디냐, 이런 마음을 갖는 것처럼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이 양식보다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식은 충분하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뭐 신학적으로 이러니 저러니 그것을 통해서 이렇구나 저렇구나 비밀을 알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예수님의 이 마음을 묵상을 해봅니다. 이거라도 충분합니다. 이 마음 말이죠.
소신에게는 13척의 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7개의 떡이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이것으로 먹이고 7광주리나 남기시죠. 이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뒤에 말씀은 안 나오지만 충분히 그들은 배불러서 돌아갈 겁니다. 돌아갈 때 뭐라 그랬겠습니까? 야, 있을 때도 좋았고 돌아갈 때도 정말 예수님의 애프터 서비스는 완벽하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왔을 때 우리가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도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기도할 때 은혜로 왔다면 돌아갈 때도 그 포만감을 가지고 다 기진맥진해갖고 할 때는 좋았는데 갈 때는 공허한 그런 빈 그릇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오늘의 모습은 정말 귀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들, 우리가 이웃을 위하고 또 우리가 복음적으로 무엇을 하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행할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애프터 서비스까지도 정말 은혜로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는 이런 마음으로 저희들이 살아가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는 우리의 현실 속에 주어진 것과 문제와 비교하는 습성이 있고 또 그것이 당연하지만 이 습성 속에서 이상하게도 우리는 이 현실로부터 더 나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그저 좋은 것이 많이 있을 때뿐, 빈약할 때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과 그래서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참 이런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저 부족해도 너무 부족한 상황이지만 내게는 보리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충분하고 이것으로 감사하고 이것으로 떼어 많은 이들을 먹이신 것과 같은 우리 주님의 마음은 아니어도 이순신 장군과 같은 마음이라도 우리가 좀 닮아갈 수 있을 수는 없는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 말로만이 아니고 생각만이 아니고 그것이 행동으로 움직여질 만한 불쌍히 여김, 이 마음을 저희들이 갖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